자, 그러면 수능 특강 자, 기백의 첫 번째 단원인 자, 2차 곡선의 레벨 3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첫 번째 요 문제는 자, 선생님 문제가 3개인데 사실은 1번을 그러니까 저기 앵글 때문에 요 그림을 좀 위에 놨는데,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정리하는 요 공식이 있어, 하나. 요 공식 모르면 니네가 이 포물선 문제에 관련된 닮음을 써야 되는 문제마다 계속 고생을 하거든. 그래서 내가 지금 밑에 공간을 좀 여유 있게 둔 이유는 바로 뭐냐면 여기에 선생님이 뭔가 하나 공식을 유도하고 증명한 다음에 외우라고 할 거야. 그래서 요걸 알아야 이따 우리 마더텅 문제 풀 때도 쉽게 쉽게 포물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설명하는 이 내용은 자, 포물선에서 일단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건 아니에요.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건 아니지만 사교육을 통해서 그게 뭐 뭔가 배우는 친구들은 누구나 다 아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되는 자, 포물선에 관한 어떤 하나의 공식 하나를 지금부터 증명을 할 건데, 자, y제곱은 4px라고 하는 자, 기본적인 포물선을 가지고 자, 이 포물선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재미난 성질 하나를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 거야. 그러니까 잘 정리해 두시고 외우고 외우셔야 된다. 자, 여기 지금 현재 y제곱은 4px면 자, 초점이 있는데 p, 0이라는 초점이 있어. 그리고 여기 밑으로 똑같이 p만큼 내려간 x는 마이너스 p라고 하는 뭐가 있냐? 준선이 있어요. 그래서 포물선의 그림을 그릴 때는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지만 자, 요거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가상 한 점 잡아서 자, 요 점을 가지고 포물선 만들어 주시는 것이 자, 네가 포물선을 그릴 수 있는 가장 그나마 실제 포물선과 같은 모양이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자, 내가 지금부터 증명할 건 바로 뭐냐면 선생님 포물선의 초점을 지나는 한 직선이 있었어요. 포물선의 초점을 지나는 한 직선이 있어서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내가 m이라 하고, 여기부터 자, 여기까지 길이를 m이라고 하고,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n이라 하고, 그럼 아시겠지만 이게 바로 뭐냐? P가 되는데 PNM에 관한 공식 하나가 있어요. 반드시 외우셔야 되는데, 자, 일단 유도 한번 잠깐 해볼 테니까 잘 한번 보셔. 자, 우리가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 자, 요 길이가 n이잖아? 누가 n이냐면 이 길이도 n이에요. 이 길이도 n. 그죠? 자, 포물선이 있는 한 점하고 초점을 연결하면 반드시 준선하고 연결해서 그 거리가 같은 걸 사용하는 게 아니라 포물선의 주황이니까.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포물선의 점이기 때문에 자, 초점까지 거리가 m이다 라는 얘기는 준선하고 연결한 이 거리도 뭐가 된다? 이제 m이 돼줘야 된다는 걸 얘기하게 돼. 당연한 얘기죠. 자, 근데 내가 이 점에서 자, 이 선에다가 수선의 발을 빡 하고 내린 다음에 자, 지금부터 뭘 쓸 거냐면 요거분의 요거는 자, 요거분의 요거와 같다라는 닮음 가지고 식 하나를 유도할 거야. 자, 그러면 여기 길이 한번 보셔야 되는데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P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P였단 말이야. 여기 2P였거든, 2P. 근데 2P에서 뭘 뺐냐? N을 뺐어요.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요 길이, 자, 요 길이가 얼마냐면 자, 2P-n이 되게 돼. 2P-n. 2P-n. 자, 다시 그 여기부터까지 길이가 M인데 자, 여기부터까지 길이가 뭐냐? N이기 때문에 요 길이 얼마냐? N 빼기 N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돼. N 빼기 N. 자, 바로 식 한번 세볼게. 자, 그래서 그래? 그러면 요거분의 요거 바로 뭐냐면 n분의 2p-n은 자, 누구냐? n 더하기 n분의, 자, n 더하기 n분의, 자, m 빼기 n이 돼서 내가 얘를 크로스로 곱할 텐데, 자, 얘랑 얘랑 곱한 2pn, 얘랑 얘랑 곱한, 자, 2pm, 그다음 얘랑 얘랑 곱한 마이너스 n제곱, 얘랑 얘랑 곱한 마이너스 mn이랑, 자, 얘랑 얘랑 곱한 더하기 mn, 자, 얘랑 얘랑 곱한 마이너스 n제곱이 서로 같다라고 하는, 자, 닮음을 이용해서 식 하나 세웠고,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n제곱 사라지고 얘 넘기신 다음에 양변 2로 나누고 요걸 p로 인수분해 해주시면, 자, m 더하기 n분의, 자, mn. 그래서 p값은 바로 뭐냐? 합분의 곱. M 더하기 n분의 mn이라고 하는, 자, 합분의 곱이라고 하는, 자, 이거 상당히 중요한 공식이에요. 자, 요거를 니네가 외우지 않는다. 그럼 뭐 하셔야 된다? 이걸 쓰는 문제마다 매번 니네가 이 닮음을 하셔야 돼. 그래서 반드시 이거 기억해 두셔야 돼. 자, 포물선에서 얘기하는 P와 이 길이 M, N에 관한 이 관계식. 자, 요거 이용하시면 이따가 마더텅 문제 풀 때도 되게 팩스살에 복잡하게 막 이만큼 푸는데, 그러니까 한두 줄로 그냥 뿅뿅 하고 끝낼 수 있는 필살기가 될 수 있는 공식이기 때문에 반드시 아셔야 된다. 근데 이거 뭐 대단한 건 아닙니다. 학원 다니는 친구들 다 알아요. 알겠죠? 친구 중에 혹시 이걸 모른다. 그럼 걔가 이상한 학원을 다니고 있는 거니까 구집에 같이 다니자고 이렇게 꼬셔갖고 데리고 오시면 돼요. 알겠죠? 물어봐, 알겠지? P는 N분의. 근데 선생님이 학생 때 배우고 나서 이게 헷갈리더라고. 곱분의 합인지 합분의 곱인지 하다 보면 헷갈린다? 그래서 난 나름대로 어떻게 외웠냐? 아, 밑에가 3개고 더하기까지 밑에가 3개고 위에가 2개가 돼야 좀 이렇게 안정적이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외웠어. 안 헷갈리려고. 그래서 합분의 곱이다. P는 합분의 곱이다. 그래서 물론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양변 역수 쳐서 이렇게 외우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외우는 사람도. 자, 양변 역수 쳐서 가연이 같이 좀 앉고. 자, 근데 이거 반드시 아셔야 된다. 자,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자, 수능 특강 레벨 3 1번 문제 풀만 아니라, 자, 포물선에 관련된 어려운 문제 풀 때 상당히 많이 사용되는 공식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해두실 필요가 있겠다. 됐나요? 자, 그럼 이제 이 공식을 장착한 상태에서 이 문제를 지금부터 풀어볼 텐데 겁나 쉬워져요. 자, 이 문제의 의도는 원래 이런 공식 쓰지 말고 니네가 직접 닮음 써가지고 길이 조사해라는 의도일 거야. 근데 공식 알고 계시면 쉬우니까 일단 요건 정리해 두시고, 그냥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냥 닥치고 외우시면 돼요. 자, y제곱은 4px의 그 p, 그리고 초점을 지나는 직선에 의해서 만들어진 각각의 선분의 길이들, 그래서 합분의 곱이다. 요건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요 내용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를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일단 지금 이 친구 y제곱은 4px이기 때문에 그냥 초점을 지나는 이 직선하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주어져 있는데, 자, 문제 주어진 조건이, 자, 볼게. 자, 우리가 이제 포물선 문제를 풀다 보면은 니네가 뭘 보시냐면 준선이 존재하지 않게 된다는 거 확인해. 왜 준선 숨겨놓은 거야?
포물선은 준선이 없이는 절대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웬만해선. 그래서 문제는 일부러 니네한테 준선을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숨겨놔요. 잠깐 초점 좀 맞춰볼게 이거. 초점이 약간 흐린 것 같은데 아유, 진해졌네요. 자, 가겠습니다. 자, 내가 지금 포물선이 있는 한 점, 내가 그걸 떠나가지고 자, 포물선의 꼭지점하고 초점, 그리고 반대쪽에 똑같이 P만큼 내려간 준선이 분명히 존재를 할 거야. 준선이 분명히 존재할 거야, 준선이. 그럼 반드시 네가 직접 그려주시고. 자, 그래서 포물선이 있는 한 점하고 초점을 연결했으니 당연히 준선하고 연결해서 자, 이 거리랑 이 거리가 서로 같다는 걸 반드시 이용해 주셔야 돼요. 자, 근데 이 길이가 10인데 그럼 이 길이가 10이니까 나머지 길이 이 길이가 얼마고 2가 되게 되고, 그래서 아, P값이 얼마가 되는구나. 자, 2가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된 거야. 여기서까지 길이도 P고, 자, 여기서까지 길이도 P이기 때문에 일단 P값이 2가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했죠. 자, 근데 내가 궁금한 건 뭐냐면, 선생님, 내가 사실은 이 길이만 알면 요 빨간색 길이, 내가 요 빨간색의 길이를 뭘 할 거냐면 네모라고 두잖아? 그 네모만 두면 네모에서 2를 뺀 이변의 길이도 구할 수 있고, 그럼 수선의 발 딱 올려서 피타고라스 해가지고 높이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저 빨간색 선분의 길이인 네모를 구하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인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공식이 등장을 합니다. 자, P는 합분의 곱이다. 자, 내가 지금 현재 구한 P2는요, 그 두 선분의 길이 합인 10 더하기 네모분의 자, 10네모 이렇게 끝내주시는 거야. 넘기시면 22. 자, 2네모랑 더해서 자, 10네모가 되고 10네모가 되고, 그럼 8네모가 20이니까 네모 얼마다? 8분의 10. 8분의 10이니까 자, 2분의 5가 바로 네모의 길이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된다. 괜찮겠냐? 자, 그러면 여기가 2분의 5니까 그럼 이 길이도 2분의 5인데 그럼 2분의 4 빠지니까 여기 얼마냐? 여기 2분의 1이에요. 여긴 2분의 5고. 그래서 이렇게 사다리꼴의 모든 변의 길이가 다 이렇게 주어졌기 때문에 나머지 넓이 구하는 건 이제 중딩 과정으로 가주시면 돼. 자, 어떻게? 여기서 수사해발 딱 내려가지고 요 피타고라스 쓰면요, 높이 구할 수 있어요. 그거 가지고 넓이 계산하시면 되겠다. 마무리는 니네가 해주시고, 하여튼 요거는 되게 중요하게 이 문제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사용이 돼요. 자, 정리하고 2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근데 분수니까 사실은 숫자가 되게 더럽게 나올 것 같은데 생각보다 간단하게 나와요. 3대 4대 5의 발문비를 갖고 있더라고. 3대 4대 5로 해결해 주시면 내가 원하는 길이 구할 수 있다. 요게 바로 1번 문제였어요. 야, 근데 생각해봐. 지금 설명을 들으니까 웬만큼 이해되지 않아? 내가 2차 곡선을 잘 못해도 설명을 들으면 이해가 되는 게 선만 잘 긋고 정리만 잘 해두시면 기억에 의해서 문제를 풀려요. 그러니까 아예 여긴 어려운 거니까 난 못해. 아우, 선생님 풀다 보니까 여긴 너무 어려운데요? 그래서 안 풀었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어? 고민해보면 4점짜리는 쉽게 풀리는데 3점짜리가 안 풀리는 일이 이 단원에서는 일어나요. 실제로. 내가 보이면 푸는 거야. 근데 포물선에서 기억해둘 거 첫 번째, 준선은 반드시 표시해야 되는 거야. 준선. 준선이 없는 문제는 반드시 준선을 먼저 그려놓고 그 다음에 시작을 해라 라는 게 첫 번째 문제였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 자, 포물선은 뭐 개념 설명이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바로 한번 문제 풀이해봤는데 타원은 잠깐 한번 보도록 할게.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문제는 타원에 관련된 문제예요. 자, 근데 우리가 방학 동안에 자, 우리가 이제 2차 곡선을 뭐 선생님한테 배운 친구도 있고 새로운 친구들이나 아니면 뭐 친구들 같은 경우는 다른 선생님한테 또 배웠거나 또 학교 선생님이 좀 다른 스타일로 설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타원에 대한 개념은 잠깐 한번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 자, 타원에 관한 기본적인 식. 자, 여기 지금 현재 타원의 식인데 요거 떠나서 한 번만 적어볼게, 한 번만. 자, 타원의 기본적인 식은 어떻게 형태가 되냐? 자, 그래서 타원의 기본적인 형태식은 넘겨주시면 되겠고, 자, a제곱분의 x제곱, 자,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자, 1이라고 하는 요 놈이 바로 타원의 기본적인 식인데 a 값이 크냐 b 값이 크냐에 따라 얘기가 많이 달라져요. 볼게. 민재야? 자, y 대신에 0 집어넣으면 x절편이 풀마 a, x 대신에 0 넣으면 y절편이 풀마 b여서 얘는 x절편이 a고 y절편이 b예요. 그래서 a하고 b 중에 만약에 a 값이 b보다 크다라고 하면 타원의 모양은 이런 형태로 그림이 그려지게 되고, 그리고 a하고 b 중에서 만약에 b가 크다라고 하면 타원의 모양은 자, 이런 형태로 그림이 그려지게 된다. 알겠냐? 자, 그래서 우리가 타원에서 긴 축을 장축이라 해. 자, 여기선 장축의 길이가 뭐냐면 2a가 되는 거고, 자, 여기선 긴 축, 얘 장축이 얼마 되면 장축이 이제 2b가 돼서, 자, 장축이 갖고 있는 중요한 정의는 바로 뭐냐? 장축 안에 반드시 포커스가 존재하는데, 자, 타원 위에 있는 어떤 점에서 자, 요 두 초점을 연결하는 것 상관없이 요 길이 합은 항상 뭐로 일정하다? 장축의 길이를 일정하다는 게 바로 뭐다? 타원의 정의가 돼요. 그래서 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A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B인데 C라고 하는 놈이 있어가지고, 자, 타원의 중심에서 초점까지 떨어진 거리를 C, 얘도 마찬가지로 타원의 중심에서 자, 초점까지 떨어진 거리를 C라 하면, 자, 여기선 ABC에 대한 관계식이 A가 빗변이 돼서 A제곱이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되는 거고, 자, 여기서 뭐가 된다? B가 크니까 자, B제곱이 바로 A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된다. 요게 일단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내용들이 돼. 그래서 타원에 관련된 문제는 막 의미로 풀지 마. ABC가 뭔지만 계산하시면 돼. ABC. 자, ABC가 뭔지만 계산하시면 되겠다. 늦지 마시고. 카메라 건들면 안 돼. 부시면 안 돼요, 그거. 140만 원짜리예요. 아, 내가 요즘에 뭐에 꽂혔냐면 그 인터넷 왜 그 유튜브 실시간 방송 알아? 그에 좀 꽂혀가지고 그 조만간 좀 준비해서 내가 조만간 한번 유튜브로 실시간으로 한번 방송을 해서 수업을 한번 방송을 내가 할 거야, 진짜로. 그래서 얼마 전에 2학년 거 수업을 한번 테스트를 한 10분 정도 해봤거든? 아, 그랬더니 괜찮아. 그래서 내가 그래서 장비를 조금 이제 구입한 다음에 요거를 내가 유튜브에 실시간으로 한번 올려볼 거예요. 니네가 질문을 뭘로 하시면 돼? 댓글로 하시면 되는 거야. 댓글로. 밑에 댓글로. 선생님, 저 3번이요? 그러면 내가 읽어줄게. 노시은이 3번을 지금 질문하셨군요. 한번 읽어줄 테니까 시험 삼아 한번 선생님이 한번 시도해 볼 거예요. 자, 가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그 ABC가 좀 약간 헷갈리기 시작을 해서, 자, 여기 잠깐 볼게. 자, 지금 현재 타원이 있었어요. 그 타원이 있는데 뭐 문제에 주어진 조건은 첫 번째, 야, 이 사각형의 둘레 길이가 14.
근데 궁금한 건 뭐냐? 넓이가 지금 현재 필요하고 그리고 주어진 조건은 지금 현재 A값이 4라는 사실을 알려주게 된 거야. 근데 지금 타원의 중심부터 초점까지 떨어진 그럼 이 거리를 C라 하고 그럼 이 거리를 내가 지금 현재 모르잖아. 그죠? 그래서 요 거리를 내가 뭐 할 거냐? 네모라고 지금 일단 둬보도록 할 거야. 네모라고 둬볼 거야. 자, 그러면 네모 저거 관계된 식을 한번 찾아봐야겠지? 자, 보세요. 일단은 지금 둘레 길이가 14라 했기 때문에 요 사각형의 둘레 길이가 14라 했기 때문에 얘랑 얘랑 더하시면 뭐가 돼야 돼? 얘랑 얘랑 더하면 7이 돼야 돼. 그래서 2C 자, 더하기 네모가 자, 7이 되게 된다는 요게 일단 네모하고 C에 대한 관계식 하나라 보시면 돼. 자, 이제 뭐 하시면 되냐? 네모하고 C에 관한 식 하나만 더 있잖아? 그럼 연립해서 네모랑 C를 구할 거야. 그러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게 매우 쉬워지겠죠. 근데 잊지 마. 이거보다 타원이야. 타원의 성질을 반드시 사용하셔야 돼. 자, 타원 위에 이 점을 쓰겠습니까? 이 점을 쓰겠어요? 당연히 예를 들어 이 점. 그럼 이것이 분명히 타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반드시 타원의 두 초점과 연결을 하셔서 요 두 개의 길이 합이 바로 장축 길이 얼마입니까? 8이죠. 8. 8 맞니? 그래서 얘가 네모냐? 그럼 여기는 얼마? 8 마이너스 네모가 되고 그래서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네모하고 C점의 관한식을 하나를 더 세우시면 돼요. 자, 그래서 빗변 길이 제곱 어떻게 돼요? 아, 64 마이너스 16 네모에 더하기 네모 제곱은 자, 위에 거의 제곱인 네모 제곱에 밑에 거의 제곱인 4C 제곱 돼서 네모 제곱 네모 제곱 사라지고 요거 네모로 정리하신 다음에 집어넣어 주시면 네모가 나와요. 알겠냐? 아니. 내가 여기 있는 걸 네모로 정리해서 집어넣어 주시면 C가 나와요. C가 나온다는 얘기는 네모도 나온다는 얘기고. 그래서 네모하고 C를 계산하신 다음에 자, 그거 가지고 넓이 계산해 주시면 자, 구하고 싶은 건 넓이기 때문에 자, 이 네모 C를 니네가 계산해 주시면 요것이 이 문제가 구하고는 받아. 자, 네모 C에 관한 두 개씩 연립방정식 푸시면 게임 끝. 그러니까 레벨 3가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거죠. 자, 잊지 마세요. 타원 위의 점이든 뭐든 간에 항상 초점이랑 연결해서 그 도형의 정의, 타원은 거리 합이 일정하다. 솔직히 어렵습니까? 설명 듣고 나서? 어려운 거 아니라는 얘기지. 익숙하지 않은 것뿐이야. 익숙하지 않은 거. 자, 이제 밑에 있는 3번 문제를 또 한번 풀어볼게요. 3번 문제. 자, 3번 문제 푸시다 보면은 또 이제 우리가 또 어떤 그 포물선, 타원, 쌍곡선에 관련된 최대 최소 문제들은 광학적 성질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까지는 깊이 안 들어가고 간단하게 그냥 원리적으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볼게요. 자, 근데 여기서 일단 3번 문제 보시면 정리됐지 뭐? 촬영만 하면 애들이 좋은 애들이 있어요. 촬영만 하면. 내가 월요일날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촬영만 하면 내가 이상하게 내가 조금 약간 쓰는 말투가 그 어투나 이런 것들이 좀 약간 좀 남이 볼까봐 좀 이렇게 점잖게 또는 이렇게 설명하다 보면은 애들이 평소랑 좀 다르니까 이게 좀 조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평소보다 또 안 조는 친구도 있는데 3번 문제 볼게.
잘 보셔야 돼. 아, 의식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 내가 어제, 그래서 내가 왜 실시간 방송에 왜 사실은 이게 생각이 들었냐면 2학년 애들이 되게 인원이 적어. 근데 한 명이 결석을 하는데 또 한 명이 결석을 한대. 그래서 아, 걔네들은 수업 원래 유튜브 안 찍거든. 근데 그래서 아예 찍다 귀찮아 찍는데 근데 어떤 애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 병원에 있어. 한 명이 입원해서 병원에 있으니까 실시간 방송으로 찍어주면 걔가 볼 수 있지 않겠느냐. 근데 다 생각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예, 같이 앉아. 여기 앉아도 되겠다. 뭐 사이에 앉아도 되는데. 그 선생님이 알던 선생님이 어떤 선생님이 옛날에 페북에다가 그 라이브 방송 있잖아. 그걸로 이제 그 강의한 게 생각이 나서 어제 검색을 해봤더니 조회수가 12만 회더라고. 조회수가 12만 회. 페북에 있는 영상의 조회수가 12만 회. 동시 접속자 수가 제일 많았을 때가 1200명이더라고. 1200명. 수업을. 안 가. 그 사람이 이제 그런 약간 마케팅 같은 걸 되게 많이 했어. 막 페북으로 막 내가 언제 대치동 수업을 내가 페이스북에 누구나 들을 수 있게끔 하겠다고 막 전부터 막 얘기를 좀 해놔가지고 그 사람들이 막 이제 기다리다가 딱 오픈되니까 막 진짜로 그 댓글 수가 그 하트 있잖아. 이렇게 하면 막 하트가 올라가요. 하트가 막 우르르 우르르 올라가더라고. 근데 수업 내용 갖다 내가 뭐 하지 막겠어. 지인 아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수업 내용이 아니라 하여튼간 뭐 되게 신기하더라고. 막 글 읽어주고 막 그래 뭐 나 어디 나왔어 막 이렇게 하면서 재밌더라고. 한번 꼭 한번 해보고 싶어. 장비 지금 구매하려고 지금 이렇게 장바구니 담겨놨어. 조만간 니네 수업은 아니더라도 2학년 수업 중에 한번 라이브 방송할 날이 있을지 몰라요. 자, 3번 가겠습니다. 자, 최대 최소 문제. 자, 얘도 자 봐. 지금 딴 거를 떠나서 쌍곡선에 있는 한 점하고 뭘 연결하냐면 초점을 연결했잖아. 그럼 니네는 자연스럽게 뭐가 필요하면 나머지 초점은 과연 어디 있을 것이며 걔를 연결했을 때 발생하는 일은 과연 무엇일까? 걔를 생각하셔야 돼. 근데 일단 쌍곡선의 식, 좀 쌍곡선의 식 봤어요? 자, 쌍곡선의 식도 니네가 그냥 기본은 안다 생각하고 할게. 자, 쌍곡선의 기본적인 식은 a제곱분의 x제곱 빼기 자, b제곱분의 y제곱인데 이 친구가 뭐 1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어. 그죠? 근데 요건 지금 현재 a가 오른쪽이 1이 되는 형태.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ABC에 관한 관계가 있어요. 자, 잘 들어. 자, 쌍곡선의 중심에서 마찬가지로 초점까지 떨어진 거리도 쌍곡선에서 걔를 보통 C라 하는데 선생님마다 좀 다르지만 그 C를 구하는 방법은 뭐다? C제곱이 이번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돼요. 타원에서는 A가 빗변이 될 때도 있고 B가 빗변이 될 때도 있는데 쌍곡선에서는 오른쪽이 1이냐 마이너스에 상관없이 무조건 C값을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 12. 그래서 C값은 루트 12. 그래서 여기에 뭐가 있고 2루트 3이 있고, 자, 반드시 표시해야 된다. 왜? 정의를 무조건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 문제에 표시되어 있지 않지만 여기에 또 다른 초점인 F 다시가 있어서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루트 3,0이 바로 F 다시가 될 것이다. 그래서 쌍곡선의 정의. 자, 쌍곡선에선 여기부터까지 길이를 뭐라 하냐? 주축의 길이라 해서. 자, 주축이 갖고 있는 성질은 뭐냐면 쌍곡선이 한 점을 연결한 얘랑 얘의 두 변의 길이의 차이가 바로 주축의 길이로 일정해요. 그럼 주축이라는 게 x절편이니까 자, y 대신 0 집어넣어서 자, y 대신 0 집어넣으면 자, 풀마 2루트 2. 그래서 이 길이가 4루트 2. 그래서 얘와 얘의 길이의 차이는 4루트 2만큼 차이 난다. 기호로 쓸게. 자, 그래서 P하고 F를 연분한 선계 그리고 P하고 F-를 연결한 선분의 길이의 차이는 4루트 2다. 여기까지가 바로 쌍곡선이 너희에게 하고 싶었던 얘기예요. 자, 근데 궁금한 게 뭐냐? 어이, 요거 최소값. 자, 공통점을 확인하셔야 돼. 뭐가 있어요? PF가 있어요. 지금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과 내가 지금 사용식을 보니까 공통적으로 뭘 갖고 있냐? PF라고 하는 선분의 길이를 공통적으로 갖고 있어서 얘를 PF로 정리하신 다음에 저게 집어넣을 거야. 자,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바로 선분 AP. 자, 거기 PF 대신에 요거 넘어간 거 넘어가 주시면 더하기 PF 다시 더하기 4루트 2라고 하는 이 식의 최소값을 지금 현재 구해보고 싶은 거야. 다 끝났어? 개뿔 없어요. 야, 이거 언제 최소되냐? 의미 봐봐. 이 식의 의미는 A라고 하는 점에서 출발을 해서 좌표 평면이 어떤 점 P를 지나 자, F-까지 가는 이 두 개 선분의 길이를 더해달라는 얘기입니다. A에서 출발해서 P까지 가는 선분의 자, P에서 출발해서 F-까지 가는 이 선분의 요 선분의 길이 합의 최소. 야, 왜 뭐하러 돌아가? 요거의 최소는 바로 뭐다? 바로 요렇게 직접 가는 게 최소가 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의 최소값은 바로 선분 A에서 F-로 바로 가는 길이에 더하기 4루트란 요것이 바로 네가 구하고 싶은 거의 최소값이다. 자, 근데 문제서 A, F-. 선생님, F-하고 A하고 떨어진 거리 계산해 보시면 X좌표 차이 12, Y좌표 20 아닌가? 자, 이거 제곱하면 얼마야? 10이고 요거 제곱하면 20이고 그죠? 그럼 루트 30이니까 4루트 2, 4루트 2. 그래서 요 길이가 4루트 2가 되니까 결과적으로 최소값은 8루트 2가 정답이 된다. 끝이에요. 자, 설명이 좀 장황하긴 했지만 또 좀 쓸데없는 게 됐고, 자, 요것이 바로 레벨 3 문제다. 일단 촬영은 원래 여기까지 하려고 했는데, 자, 이제 수능 특강 꺼내봐. 자, 이제 기하는 니네가 조금 약간 경험이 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수능 특강 꺼내주시고 그 뒤로 넘기면 대표 기출 문제가 있어요. 두 문제가. 그래서 이것도 잠깐 설명해 줄게. 방금 했던 거랑 좀 약간 비슷한 맥락이기 때문에 자, 대표 기출 문제. 자, 각자 수능 특강 꺼내주시고 레벨 3 뒷부분에 있는 대표 기출 문제를 지금부터 풀 거라고. 방금 했던 거랑 되게 비슷하니까 잘 보셔야 돼. 자, 니네가 아마 레벨 1, 2, 3 하다 3까지 하면 아우 힘들어서 떠 이게 쳐서 지금 여기는 문제가 있는지도 몰랐을 수도 있어. 그죠? 자, 지금부터 대표 기출 문제를 설명을 할 테니까 잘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해. 자, 이것도 니네가 한번 문제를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줘봐도 좋은데 바로 한번 설명해 볼게. 봐봐, 어떤 문제인지. 야, 지금 현재 타원도 있었고 원도 있었어. 그래서 타원하고 원에 미지수 하나도 없어. 깔끔해. 다 지금 알려져 있는 타원과 원에 관한 식인데, 자, 무슨 얘기냐면 잘 들어라. 이 원 위를 뺑뺑뺑뺑 움직이고 있는 동점 P가 있었어. 그래서 왼쪽 초점이랑 P랑을 연결한 선분이 타원과 만난 점을 Q라 하고 걔랑 얘랑 연결한 뭐 이런 상황이 돼서 궁금한 건 바로 뭐냐면 이 친구의 최대값을 지금 현재 구해달래. 이 친구의 최대값. 자, 들어봐. 자, 저거의 최대값을 구하든 구하지 않든 난 관심 없고 일단 기본대로 승현아? 뒤에 있는 승현이. 뒤에 있는 승현이. 정신 차리고. 응. 야, 타원에 있는 한 점하고 얘랑 얘랑 연결했으니까 당연히 요 길이 합이 얼마로? 타원의 장축의 길이. 자, 요 타원의 장축 길이 얼마입니까? 14죠. 14, 14, 14. 그래서 F-P하고 자, P, Q하고 그 다음에 Q, F 요 세 선분의 길이를 더한 놈의 합이 14가 된다는 사실을 나는 알고 있어요. 근데 구하고자 하는 걸 봤어요. 얘를 구하래요. 그럼 뭐가 공통적으로 있어요? PQ도 있고요. FQ도 있어요. 그럼 내가 지금 현재 궁금한 PQ 더하기 FQ의 길이는 넘겨주시면 자, 14-F-의 P의 길이고, 그래서 요것에 뭐가 궁금하다? 이 식의 최대값을 지금 현재 구해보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최대가 되려면 내가 지금 표시하는 이 친구는 어떻게 돼? 최소가 돼야 돼, 최소. 어떻게 하면 이 길이가 최소가 될 것이냐. 자, 왼쪽에 있는 이 점을 기준으로 자, 원 위를 움직이는 어떤 점. 근데 그거의 거리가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아, 이 점과 원의 중심을 연결한 요 선분의 길이에서 반지름의 길이를 제거해버리면 바로 내가 원하는 PF- 길이의 최소를 구할 수 있다. 괜찮겠냐? 좌표 갈게요. 자, 타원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빼. 16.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4, 이 점의 좌표 마이너스 4, 원의 중심 좌표 3이니까 4대 3대 5에 의해서 5인데 이 원의 반지름 길이가 지금 현재 2이기 때문에 2를 제거한 요거의 최소값은 얼마다? 바로 3이 되게 된다는 걸 확인한다. 정답은 그래서 11이에요. 끝난 겁니다. 자, 요런 게 바로 또 이렇게 기출문제로 나왔었었다. 되겠냐? 자, 그럼 잠깐 끊고. 아우, 가는 길이 머네. 리모컨 있어. 가는 길이 머니까. 리모컨이 먹어야 되는데 갈 때까지 안 먹을 것 같아. 야.